네, 안녕하세요. 집드리TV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3개 동 총 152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모든 세대가 다 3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도 그 지상 자주식부터 지하 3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되기 때문에 주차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고요. 여기 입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시민공원역 아시죠? 인천 시민공원역 도보로 10분, 그리고 뒤쪽에 신기시장이 있어요. 고객님들 다 잘 아실 거예요. 구독자분들 이쪽 보시는 분들은 신기시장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잘 아실 겁니다. 경인고속도로 도화IC 차량으로 10분, 그리고 문학IC도 차량으로 5분 정도면 진입 가능하기 때문에 뭐 서울권, 경기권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개 동, 한 동은 큰 도로를 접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기준으로 해서 남향 쪽으로는 밑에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향후 절대 막힐 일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라보고 있는 view를 영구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기시장이 있기 때문에 도보로 가서 오늘 저녁거리 바로 사가지고 오는데도 제가 볼 때는 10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지금 분양가도 여기 주변에 있는 대단지 아파트들에 비하면 정말 저렴한 분양가 2억 후반에 형성되어 있거든요. 지금 신혼부부들이나 아니면 4인 가족 구성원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추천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네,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 진짜 밝게 되어 있죠? 밑에 바닥 유광 방폭 타일로 멋스럽게 되어 있고, 밑에 띄움시공 되어 있는 키 큰 장 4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신혼부부라든지 4인 가족 구성원한테 정말 적당한 사이즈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뭐 고객님들 외출하실 때 한 번에 뭐 전등이라든지 이런 거 컨트롤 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죠.
가시죠.
여기 남향이라서 진짜 집이 너무 밝아요. 어떠세요?
근데 중문이 없네요.
중문이요?
네.
중문은 지금 설치는 안 돼 있는데 지금 입주 당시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원하시면 이렇게 설치 바로 가능한 사이즈가 나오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와 보시죠.
가시죠.
우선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사이즈 적당해요.
우와.
지금 보시면은 샤워 수전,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일렬로 배치되어 있으면서 샤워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뭐 사이즈 적당하지 않습니까? 예, 밑에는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시공, 그리고 미러 슬라이딩장이 있기 때문에 용품이라든지 이런 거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 옆에는 또 유광 타일로 되어 있어서 물때라든지 이런 거를 청소가 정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길게 잘 빠져 있습니다. 네.
제가 나가기 전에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view 좀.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와우.
지금 집이 화이트 톤, 아니 좀 아이보리 톤에 좀 가까운 바닥이랑 벽면인데 이 색상으로도 집이 되게 밝은데, 와, 남향.
그 책,
정확하게 따지면 김 팀장님 계속 따지는 게 남서향이다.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 그만큼 채광이 너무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
와, 채광 장난 아닙니다, 진짜로.
정말 지금 시간 기준으로 해서 4시를 다가가고 있는데도 해가 지금 서쪽으로 가고 있는데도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거든요.
와. 야, 진짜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아침부터 해서 저녁까지 계속 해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폭을 한번 재봐드릴게요.
폭 큽니다. 한 3.9, 4.4천?
3.9.
어우,
3,900 나오는 폭이고, 사실 길이감은 엄청 긴 사이즈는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소파는 한 4인용 소파를 두면 딱 좋을 정도의 사이즈인데 폭이 길고, 그리고 김 팀장이 지금 서 계신 그 위치에서도 여기 통 자체가 크기 때문에 답답함 전혀 없고, 제가 아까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죠.
맞아요.
4인 가족 내외 아니면은 신혼부부한테 추천드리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면은 여기 안에서 가족 구성원 다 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진짜 좋습니다. 채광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벽면 이쪽 TV art wall이랑 소파 아트 월 자체도 지금 실크 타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밝고 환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네, 맞아요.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교환 공기순환기죠. 이것도 설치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서 쾌적함, 온도 이런 조절 너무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뷰가 근데 너무 좋네요, 근데 진짜.
그리고 왼쪽으로 한번 돌아주세요.
와. 왼쪽으로 좌회전.
여기 전용 사이즈 대비해서 부엌 진짜 괜찮게 잘 나와 있어요.
와우.
바 형식으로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 디귿자형 주방 구조고, 이쪽에 보시면 4인에서 5인 정도의 식사가 충분히 가능하신 아일랜드 식탁 구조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사각 싱크볼, 그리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좋아하는 타일이죠.
주방 타일은 이렇게 유광 타일이나 이런 좀 뭐라고 해야지? 오염물질이 잘 지워지는 타일로 돼야 돼요. 뻣뻣한 그런 질감, 너무 멋만 생각하면은 쓸모가 없거든요.
맞습니다.
이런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 요리 하시거나 국물 요리 하셔서 튀더라도 청소가 정말 용이하고요. 위에부터 아래까지 다 상부장, 하부장 곳곳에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이라든지 용품 보관하실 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일 색감이 너무 좋아요.
오, 파스텔 톤 하늘색이라고 해야 되나?
와, 너무 이뻐요. 네,
그런 색상에 또 이거는 좀 화이트 톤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밝으면서 정말 좋습니다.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대형 냉장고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그 빌트인 자리가 나와 있고, 위에도 수납이 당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수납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수납이 되어 있다고요.
<laughs> 아, 되어 있다고요?
저희 이제 그거 디스 그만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연히 사람이 말을 하다 보면은 꼬일 수도 있죠.
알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그래.
알겠습니다.
자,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도 똑같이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고요.
채광이 좋네요. 여기도 확실히.
사이즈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2500에 2600 거의 정사각형 사이즈에 나오기 때문에 싱글 침대 그리고 책상 배치하셔서도 너무 그 작은 사이즈 아니고 여기는 자녀방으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딱 좋습니다.
왜냐면 해 채광도 좋고 특히 초등학생 다니면은 내가 이렇게 보면은 초등학교 바로 학교 앞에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맞아요. 내 친구가 놀고 있나 안 놀고 있나.
나 빼놓고.
그렇죠.
<laughs> 근데 진짜 예전 학교 다닐 때 정말 부러웠던 애들이 누구예요? 학교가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
맞아요.
눈 떠가지고 세수만 하고 뛰어가면 절대 지각할 일이 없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꼭 지각을 하더라고.
저는 씻지도 않고 나갔는데요.
너무 가까우면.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방마다 온도 조절 장치가 설치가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같이 겨울에 방마다 다 난방을 뗄 수 없잖아요.
오, 그렇군요.
사람도 없는데.
맞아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난방 효율에 정말 좋고 가스비 절감에 좋을 것 같습니다. 뒤로 가세요.
가스비는 진짜 절감돼야 돼요.
자, 이쪽 두 번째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작은 방 사이즈 좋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재고 시작할게요. 2800에 2300.
와우.
사이즈가 적당합니다. 어떠세요?
네.
여기는 신혼부부라면 당연히 저희가 다용도실을 끼고 있는 방은 뭐로 사용해라?
오, 빵!
드레스방, 드레스룸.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고, 만약에 4인 가족이라고 하면 여기조차도 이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성인 자녀 다 사용 가능하게끔 사이즈가 나오고요.
맞아요.
침대를 이쪽에 두시고 책상 세팅하시고 하셔도 장 같은 거 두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들어와 보세요.
다용도실 한번 가볼까요?
다용도실도 층고가 되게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어우, 가능하고요.
이쪽에도 공간감이 남기 때문에 이쪽에는 수납 선반을 좀 작게 짜시면은 당연히 물품 보관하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view가 진짜 너무 좋아요. 와.
그럼요. 여기가 고층 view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많이 분양 안 돼 있을 때 고층 섭렵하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금액대도 되게 합리적인 금액대고 맞습니다.
이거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
이게 건들건들 대면서 걸어가요.
저요? 아, 좀 여유 있는 걸음인데 건들건들이라뇨.
<laughs> 아, 그래요? 예, 건들건들 같아 보였는데?
저희 와이프한테 이럴 겁니다.
<laughs>
아시죠? 저희 와이프 운동한 거?
<laughs> 저 여자 이겨요.
다 이럴 거야. 아, 참 여자 이겨서 좋으시겠어요.
<laughs>
여기 위치만 해서 3200에 3000.
농담입니다. 네. 와우.
막 엄청나게 큰 안방 사이즈라고 할 수는 없지만 지금 보셔도 큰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들어가도 이쪽 공간이 남거든요.
네. 맞아요.
이쪽에다가 제가 볼 때는 뭐 이런 협탁 같은 거 두셔도 되고 수납장 같은 거 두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그 화장대 공간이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화장대 공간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우선 방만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 창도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맞습니다.
여기가 확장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침대 옆에 창을 둘 수 있거든요. 그러면 뭐가 좋다? 환기라든지 채광이 정말 좋아요.
기가 막히죠.
물론 안에 다용도실이 뭐 베란다가 있어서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런 확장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어차피 짐을 둘 때는 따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는 그런 뭐 베란다 공간 이런 게 저는 좀 어떻게 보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데는 분명히 있으니까 이런 데는 넓게 확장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 그런 고객님들 가끔 그러시겠죠. 바로 옆에 그 창문이 있으면 뭐 추위라든지 이런 게 없냐고. 여기 단열 자체도 시공을 너무 두껍게 해놓고 창호도 좋은 걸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된다는 점.
전혀 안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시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장대 공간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화장대 공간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밑에 수납, 밑에도 수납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참 이런 깨알 같은 그 화장대 공간, 이런 공간을 되게 좋아하죠.
우와. 맞아요. 맞습니다.
유리도, 아니 거울도 진짜 크게 돼 있어서 이 공간이 생각보다 좁지 않아서 화장품이 아무리 많으셔도 수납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비춰주세요.
맞습니다. 네.
여기는 부부욕실인데 부부욕실이 엄청 크진 않지만 제가 볼 때 이 정도 사이즈면 샤워는 가능하세요. 네, 뭐 엄청나게 막 춤춤 김 팀장님처럼 맨날 이러면서 이런 것만 아니면은 <laughs> 충분히 김 팀장 맨날 이러시잖아요.
가능합니다. 아, 이걸 진짜 제대로 봤어야 되는데.
뭐만 하면은 <laughs> 술 먹어도 이러고 <laughs> 그 정도만 아니면은 충분히 샤워도 가능하고, 저희 안쪽에 젠다이 선반도 시공돼 있고 위에도 미러 슬라이딩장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이라든지 이런 건 정말 용이할 것 같습니다.
<laughs> 술 드셨어요? <laughs> 아, 정말 좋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어요, 집이.
맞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지금 동원 주안동이지만 입지가 정말 좋아요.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 역이랑 도보 10분이고, 그리고 여기 위치는 제가 정말 잘 알아요. 이쪽에서 오랫동안 거주를 했기 때문에 위치 설명 한번 다시 드릴게요. 구월동까지, 인천의 중심이죠. 구월동까지 차량으로 10분, 진짜 차가 안 막힌다는 가정하면 5분도 가능하시고, 주안역은 말할 것도 없어요. 주안역은 차량 무조건 5분 내에 가능하세요. 그리고 문학IC, 제2경인고속도로 5분 내 차량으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모든 위치가 정말 좋아요. 거기다 가격대도 2억 후반에 지금 분양을 하고 있어서 진짜 이제 막 우리가 결혼해서 그 신혼생활을 시작하신다, 아니면 조그만 자녀들이 있으신 4인 가족 구성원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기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전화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상세한 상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쪽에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텍스트로 제가 항상 타이핑해서 정리해놓은 텍스트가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해가 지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열심히 촬영 여러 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오늘 한 곳도 진짜 안 좋은 현장이 없었어요.
맞습니다.
저희가 가끔 들어가면 아, 좀 여기 좀 그런데 한 현장이 있는데 오늘은 모두 다 진짜 좋은 현장, 좋은 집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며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집드리TV 임실장이었습니다.